저기 그러니까 저희가 납치당한 것 같아요.
선생님 진정하시고 천천히 다시 한 번만 말씀해 주시겠어요?
케이크랑 휴대폰도 길에 막 떨어뜨리고 저희 누가 저희를
핸드폰이 떨어진 곳 얼마 안 가서 이 케이크가 떨어져 있었어요. 카페에서 본 학생인데 케이크를 사서 나가는 걸 봤거든요. 아주머니한테 집 앞이라고 연락까지 했었다는데 무슨 일이 생긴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선생님 따님이 납치당한 것 같다는 말씀이시죠?
네네네네.
혹시 따님 이름이 어떻게 될까요?
미진이요. 이미진. 고1 17살이에요.
혹시 따님이랑 마지막으로 연락된 시간이 언제이실까요?
잠시만요. 여기 집에 오는 길이라고 저한테 문자까지 보냈는데 제가 문자를 너무 늦게 확인해가지고 집 앞이라고 해서 제가
두려우면서도 아이를 찾겠다는 의지만큼은 필사적인 이 아주머니에게 나는 차마 딸의 죽음을 말할 수 없다.
안 받아가지고 제가 전화.
자, 선생님 진정하세요.